고작 한국 기업 하나 나간다고 중국 경제가 망하겠어? 너희는 그냥 우리 시장에 기생하는 부품 공장이잖아. 그때는 몰랐습니다. 기생충이라 비웃던 한국의 기술이 우리 경제의 심장이었다는 것을요. 삼성이 떠나고 수출 봉쇄가 터지자 대국의 콧대는 처참히 무너졌습니다. 공장들은 줄줄이 올스톱됐고 50만 명의 실직자가 거리로 쏟아졌습니다. 화려했던 도시는 순식간에 분노와 연기만 가득한 유령 도시로 변했습니다. 제발 돌아와만 주십시오. 뒤늦게 땅을 치며 후회해도 이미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세계 2위 경제대국을 무릎 꿇린 삼성의 통쾌한 참교육, 그리고 자신들이 무엇을 태워버렸는지조차 몰랐던 어리석은 오만의 무게. 당시 파국의 현장을 직접 지휘했던 고위 관리의 고백을 통해 낱낱이 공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국 텐진시의 몰락과 부활을 모두 지켜보았던 전 경제기술국 부국장 왕레이라고 합니다. 지금 제 눈앞에는 밤낮 없이 거대한 크레인이 움직이고 수천 척의 배들이 드나드는 찬란하게 빛나는 텐진항의 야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풍경을 볼 때마다 저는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곤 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곳은 활기찬 공장의 연기 대신 시커먼 독가스와 50만 실직자의 통곡만이 가득했던 죽음의 땅이었으니까요. 그때 제가 내뱉었던 오만한 한마디가 우리 시의 심장 박동을 멈추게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텐진은 전 세계 전기차 산업의 메카이자 중국의 자존심이었습니다. 거리에는 넘쳐나는 돈과 사람들로 가득했고 그 번영의 중심에는 삼성SDI 텐진 공장이 있었습니다. 축구장 수십 개를 합친 것보다 거대한 부지에서 3만 명이 넘는 직원이 개미떼처럼 드나들던 곳. 삼성 공장은 단순한 기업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텐진시를 먹여 살리는 거대한 젖줄이자 심장이었죠. 저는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삼성의 파란 로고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언젠가 저 기술을 우리 것으로 만들겠다는 음흉한 욕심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단골 찻집 사장이 제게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부국장님, 세상 만사 신용이 제일입니다. 남의 기술 탐내다간 큰 화를 당해요. 한국 사람들 겉으론 웃어도 속은 대나무처럼 곧거든요.
저는 그 말을 콧방귀로 넘겼습니다. 무슨 소리야, 여긴 중국이야. 우리 땅에서 장사하려면 우리 법을 따라야지. 기술? 그건 우리가 시장을 빌려준 대가로 받는 통행료 같은 거야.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그 통행료가 우리 도시 전체의 목숨값이 될 줄은요.
저의 팀은 한국인 기업들을 관리하며 나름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삼성의 최전무는 10년 넘게 텐진에서 일하며 우리 시의 복지시설까지 후원하던 누구보다 텐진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무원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삼성 덕분에 우리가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덕분에 삼성이 돈을 버는 거다. 이런 오만이 공무원 사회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삼성의 친절을 약자의 굴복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갈등의 시작. 어느 날 베이징에서 천 국장이라는 인물이 내려왔습니다. 그는 단순한 관료가 아니라 중앙정부 전기차 굴기 특별위원회의 전권을 쥔 그야말로 베이징의 전령사였습니다. 지방 관료인 저에게 그는 거역할 수 없는 신과 같았죠. 그는 텐진을 자신의 차관 승진을 위한 실험실로 여겼습니다. 성공하면 내 공로로 베이징에 복귀하고 실패하면 현지 관리들의 책임으로 돌리면 그만이라는 계산이 깔린 오만한 도박사였습니다. 그는 오자마자 저를 불러 서류 뭉치를 내던졌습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가 잦아 민심이 흉흉해. 국가 안전을 위해 삼성 배터리의 뇌, 즉 BMS 소스 코드를 우리 국가 서버에 예치해야겠어. 안전 검증을 하겠다는데 거부할 명분은 없겠지?
명분은 그럴듯했습니다. 공공의 안전. 하지만 속내는 뻔했습니다. 소스 코드를 분석해 우리 토종 업체들에게 넘겨주려는 수작이었죠. 저는 최전무를 시청 대회의실로 소환했습니다. 최고급 롱징차 향기 사이로 살벌한 냉기가 흘렀습니다. 최전무는 서류를 읽더니 얼굴에서 웃음기를 싹 지웠습니다.
부국장님, 이건 화재 검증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BMS 소스 코드는 우리 엔지니어 수만 명이 30년간 밤을 새우며 쌓아올린 핵심 기밀입니다. 이걸 공개하라는 건 우리 회사의 뇌를 열어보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안전 검증이라면 우리와 합의된 제3의 기관에서 이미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천국장의 눈치를 보며 억지를 부렸습니다. 최전무님, 중국법이 바뀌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거부하신다면 우리 도로 위를 달리는 삼성 배터리 탑재 차량들에 대해 전수조사와 운행 중단 조치를 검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전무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10년 넘게 쌓아온 신뢰가 무너지는 소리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협상이 결렬되자 청국장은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은밀하게 속삭였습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 삼성의 부품을 납품하는 하청업체들 있지? 그놈들 사장 불러 모아 세무조사랑 소방점검으로 목줄을 죄어버리면 삼성 서버실 설계도나 소스 코드 하나 빼오는 건 일도 아닐 거야.
저는 순간 주춤했습니다. 그건 범죄 아닙니까?
범죄? 아니, 이건 애국이야. 기술을 가져와서 우리 기업들이 세계 1위가 되면 그게 애국이지 뭐야.
결국 저는 그 오만한 애국심에 취해 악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오후 비밀 회의실에 불려온 하청업체 사장들은 사색이 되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죠. 사장님들, 삼성이 무섭습니까? 중국 정부가 무섭습니까? 선택하세요. 그것은 비열한 협박이었고 우리 텐진시의 영광을 스스로 불태우는 서막이었습니다. 청국장의 지시로 시작된 해킹 공작은 순조로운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제 집무실로 삼성 공장의 수석 엔지니어 리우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청국장이 삼성의 핵심 인재인 자신을 포섭하기 위해 거액의 뒷돈과 함께 건넸던 중국 토종 C사의 배터리 설계도를 제 앞에 내던졌습니다.
부국장님, 이건 스파이 행위가 아니라 자살행위입니다. 제가 저들의 설계도를 직접 분석했습니다. 삼성이 수십 년간 쌓아온 안전 마진 데이터는 싹 무시하고 그저 보여주기식 에너지 밀도만 억지로 높여놨더군요. 이건 배터리가 아니라 달리는 시한폭탄입니다. 삼성의 정교한 BMS 소프트웨어 없이 이 조잡한 배터리를 우리 시의 전기버스에 장착하는 순간 텐진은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거대한 화장터가 될 겁니다.
리오는 기술자로서의 마지막 양심을 걸고 저를 뜯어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충고를 삼성의 세뇌라 치부하며 냉정하게 쫓아냈습니다. 그때 제 눈을 가렸던 것은 청국장이 약속한 전기차 세계 재패라는 허망한 신기루였습니다. 다음 날 최전무가 저를 삼성 공장 내부 컨퍼런스 룸으로 호출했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대형 스크린에 붉은색으로 점멸하는 복잡한 로그 기록을 띄웠습니다. 우리가 사주한 하청업체가 서버에 backdoor를 심으려던 모든 시도가 0.1초 단위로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죠.
부국장님, 저희는 이미 모든 침입 경로를 차단하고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이미 한국 본사와 대사관을 통해 중국 외교부의 공식 항의 문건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기술은 종이 쪼가리에 적힌 설계도가 아닙니다. 수만 명의 엔지니어가 밤새워 고민하며 쌓아올린 혼입니다. 당신들이 USB 하나 훔쳐간다고 해서 그 혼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신뢰가 없는 곳에는 기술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입니다.
최전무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마치 목에 칼날을 들이대는 것처럼 서늘했습니다. 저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지만 진짓 태연한 척 오리발을 내밀었습니다.
시청으로 돌아와 청국장에게 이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껄껄 웃으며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리 부국장, 겁먹지 마. 쟤들은 지금 겁먹어서 대사관에 찌르고 쇼하는 거야. 생각해봐. 그 거대한 공장을 두고 쟤들이 어딜 가겠어? 인프라, 숙련공, 시장. 전 세계에 중국만한 곳이 어디 있다고? 절대 못 떠나. 발목이 묶여 있다고.
청국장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저도 다시 안도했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역공을 펼쳤습니다. 관영 언론을 동원해 삼성 배터리 결함 은폐 의혹, 중국 소비자 기만하는 오만한 한국 기업이라는 가짜뉴스를 도배했습니다. 댓글 부대를 동원해 삼성 불매운동을 조장하며 삼성을 벼랑 끝으로 밀어넣어 스스로 무릎 꿇고 설계도 원본을 바치게 만들겠다는 치졸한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그 오만한 확신이 무너지는 데는 채 하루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관세청 직원이 사색이 되어 제 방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부국장님, 큰일 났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삼성 공장으로 들어오는 모든 원자재 컨테이너가 텐진항에서 멈췄습니다.
뭐라고? 수입 통관에 문제라도 생긴 거야? 제 물음에 직원은 고개를 세차게 저으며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아닙니다. 삼성 쪽에서 아예 수입 오더를 전부 취소했습니다. 리튬, 니켈, 전해, 매일 수백 톤씩 들어오던 혈액이 한 방울도 안 들어오고 있다고요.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원자재가 없다는 건 공장의 심장을 멈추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비서가 비명을 지르며 들어와 보고했습니다.
부국장님, 지금 공장 정문이 열리고 트럭 수백 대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세관 검문도 무시하고 항구로 질주 중입니다.
새벽 3시, 보고를 받은 저는 미친 듯이 차를 몰았습니다. 공장 앞은 거대한 특수 트럭들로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천 국장이 보낸 공안들이 트럭을 막아서자 삼성 측 보안 요원들이 국제 비즈니스 보호 협약서를 들이밀며 맞섰습니다.
이건 우리 자산인 정밀 장비의 글로벌 유지보수 절차입니다. 방해하면 외교적 선전포고로 간주하겠습니다.
그들은 야반도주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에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며 중국의 기술 약탈 시도를 전 세계에 폭로하는 동시에 핵심 장비를 전세기에 싣고 인도로 떠나버렸습니다. 아침 9시 시청의 팩스 기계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중국 정부의 해킹 시도로 인한 코드 레드 발령, 텐진 공장 무기한 셧다운. 삼성이 떠난 공장은 말 그대로 껍데기였습니다. 한국 본사에서 원격으로 텐진 공장의 모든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파쇄해버린 것입니다.
수조 원짜리 최첨단 로봇 팔들은 이제 단 1mm도 움직이지 않는 고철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왜 장비가 안 움직여?
천 국장이 공장 라인에서 소리쳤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모니터의 Access Denied 메시지뿐이었습니다. 텐진의 심장이 멈춘 순간이었습니다. 삼성이 멈추자 천 국장은 미친 듯이 발악했습니다. 자신의 승진 가도에 오점이 생길까 두려웠던 그는 텐진 시민들의 목숨을 판돈으로 걸었습니다.
삼성이 없으면 우리가 못할 줄 알아? 당장 토종 C사 배터리 가져와. 텐진의 모든 시내버스 100대에 그거 달아. 내일 아침부터 당장 운행해.
양심적 엔지니어 리우가 제 멱살을 잡고 울부짖었습니다.
부국장님, 제발 저 미친놈 좀 말려주세요. 테스트도 안 거친 배터리는 움직이는 폭탄입니다. 제발.
하지만 천 국장은 리우를 공안에 넘기며 차갑게 뱉었습니다.
중화의 위대한 기술을 의심하는 놈은 반동분자다. 내일 아침 텐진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겠다.
운명의 오후였습니다. 텐진역 광장에서 충전 중이던 7번 전기버스가 기괴한 금속음을 내더니 시커먼 연기를 뿜어냈습니다.
불이야. 버스에서 불이 나요.
승객들이 채 대피하기도 전 콱, 쾅, 쾅 지축을 흔드는 폭발음과 함께 버스가 불덩이가 되어 솟구쳤습니다. C사의 저제 배터리가 열폭주를 시작한 것입니다. 불길은 충전소 전체로 번졌고 옆에 있던 전기차들까지 연쇄 폭발하며 광장은 순식간에 시커먼 연기와 비명으로 가득 찬 화장터가 되었습니다. 소방차들이 물을 퍼부었지만 화학 화재는 비웃듯 더욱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시민들이 불길 속에서 울부짖는 그 현장에서 저는 청국장이 자신의 차를 돌려 어디론가 급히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리적 폭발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완성차 업체들이 동시에 선언했습니다. 삼성의 안전 인증이 없는 배터리를 쓰는 중국산 부품은 결코 수입하지 않겠다. 텐진산 모든 자동차 부품의 선적을 거부한다. 유럽과 미국의 수입 금지 조치에 텐진항에는 선적되지 못한 신차 10만 대가 묘지처럼 쌓였습니다. 도시는 거대한 경제적 감옥이 되었습니다. 현대, 도요타, 폭스바겐 공장장들이 시청으로 몰려와 울분을 토했습니다.
배터리 하나 때문에 자동차 수천 대를 못 내보내고 있어. 하루 손해만 수천억이야. 당신들 이 책임 어떻게 질 거야?
진짜 지옥은 길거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동차 공장들이 셧다운을 선언하자 1,000개가 넘는 협력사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졌습니다.
어제까지 우리 애 학원비 걱정하던 내가 왜 오늘 아침에 거지가 되어야 해?
연관산업 종사자 50만 명의 생계가 한순간에 끊겼습니다. 굶주림과 분노에 가득 찬 50만 시위대가 화염병을 들고 시청으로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시각 모든 재앙을 설계한 천 국장은 이미 베이징으로 도망친 뒤였습니다. 그는 베이징의 인맥을 동원해 텐진 현지 관리들의 부패와 태만이 이번 사태의 원인이라며 꼬리를 자르고 자신만 살아남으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창밖으로 우리 시를 덮은 검은 연기와 군중의 절규를 보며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우리는 베이징의 야심가 한 명에게 우리 도시의 목숨줄을 맡겼고 그 대가로 50만 시민의 삶을 불태웠구나. 저는 결심했습니다. 자존심은 굶어 죽어가는 50만 시민 앞에 아무런 가치도 없었습니다. 저는 쏟아지는 장대비 속에서 한국 대사관으로 향했습니다. 당시 삼성과 중국 정부 사이의 철수 협상과 외교적 보호를 위한 최종 회의가 대사관 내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사관 철문 앞 진흙탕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5시간 동안 비를 맞으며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때 대사와의 긴급 외교 회의를 마치고 대사관 문을 나서던 최 본부장의 차량이 제 앞에 멈춰섰습니다. 차 창문이 서서히 내려가고 무서울 정도로 차가운 최 본부장의 눈빛이 흙먼지로 뒤덮인 저를 향했습니다. 저는 차바퀴를 붙잡고 오열했습니다. 본부장님, 최영님, 제발, 제발 우리 시민들을 살려주십시오. 제가 죽일 놈입니다. 제가 모든 죄를 뒤집어쓰고 처벌받겠습니다. 제발 우리 공장에 다시 불을 켜주십시오. 비에 젖은 제 목소리는 비참하게 떨리고 있었고 최 본부장은 말없이 한참 동안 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것은 오만한 대국이라 자부하던 우리가 신뢰라는 이름 앞에 완벽하게 무릎을 꿇은 순간이었습니다.
앉으시죠, 왕 부국장님.
대사관 접견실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빗물에 젖어 벌벌 떠는 저를 바라보는 최 본부장의 눈빛은 연민이 아닌 거대한 거상과 같은 위엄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삼성의 3대 조건을 수용하겠다고 맹세하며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도시를 지옥으로 만들고 베이징으로 도망쳐 승진 파티를 준비하던 천 국장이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 목숨을 내놓는 한이 있어도 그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베이징의 인맥을 동원해 중앙기율검사위원회에 투서를 넣었습니다. 천 국장이 시사로부터 받은 거액의 뇌물 장부, 그리고 이번 화재 사태를 현지 관리들의 태만으로 조작하려 한 증거들을 모조리 첨부했습니다. 나 하나 죽어도 좋다. 하지만 50만 시민의 생존을 막고 대한민국과의 신뢰를 짓밟은 저 매국노는 반드시 지옥으로 보내야 한다. 제 처절한 고발에 마침내 당국이 움직였습니다. 다음 날 베이징의 호화 안가에서 차관 승진 축하 파티를 벌이던 천 국장은 들이닥친 감찰 요원들에 의해 개처럼 끌려나갔습니다. 그는 비명을 질렀지만 이미 그를 지켜주던 권력의 동줄은 끊어진 뒤였습니다.
중국 언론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텐진의 영혼을 판 탐관오리 천 국장의 몰락. 그것은 대한민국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정의의 첫 번째 실천이었습니다. 천 국장이 구속되고 일주일 뒤 굳게 닫혔던 텐진 삼성 공장의 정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곧바로 기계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인도의 노이다 공장이 텐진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우며 세계 시장 점유율을 휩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성에게 텐진은 이제 반드시 필요한 곳이 아닌 중국이 간절히 애걸해야 하는 곳으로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기계를 돌리러 온 게 아닙니다. 인도 공장으로 넘겼던 가동 권한을 다시 텐진에 줄 것인지 아니면 이곳을 영구 폐쇄할 것인지를 결정하러 왔습니다.
단상에 선 한국의 백발명장 김 선생님은 화재로 검게 그을린 C사의 배터리 뭉치를 망치로 박살내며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인도의 직원들은 안전을 신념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뭡니까? 안전과 타협한 기술자는 살인자나 다름없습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텐진 공장은 영원히 고철 처리장으로 남을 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시청 공무원들과 3만 명의 직원은 맨바닥에 무릎을 꿇고 혹독한 정신교육을 받았습니다. 0.01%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재입사 시험. 합격한 자만이 다시 라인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텐진 공장의 하늘에 직원들의 복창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안전은 생명이다. 신뢰는 목숨이다.
한 달 뒤 드디어 전 직원이 가슴에 자랑스러운 삼성 안전 인증 배지를 달았습니다. 최 본부장이 한국 본사로부터 전송된 원격 가동 승인 코드를 입력했습니다.
삼성전자 텐진 사업장 시스템 리부트를 승인합니다.
웅 하는 장엄한 소리와 함께 멈췄던 공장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공장에 가있던 데이터가 텐진의 라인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정교한 로봇 팔들이 다시 움직이는 그 경이로운 광경을 보며 우리 3만 명의 직원은 서로를 껴안고 아이처럼 엉엉 울었습니다. 그로부터 3년이 흘렀습니다. 이제 우리 텐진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배터리의 수도로 불립니다. 저는 이제 은퇴하여 매일 아침 공장 주변을 산책합니다. 지나가던 유치원 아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 파란 로고는 뭐예요?
유치원 선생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건 말이야. 우리 도시가 아주 많이 아팠을 때 우리를 치료해준 고마운 의사 선생님들이 계신 곳이란다. 그리고 우리에게 정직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위대한 학교란다.
저는 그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저 멀리 동쪽 대한민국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입니다.
오만한 저를 무릎 꿇리고 끝내 진정한 기술자의 혼을 가르쳐준 나의 위대한 스승, 삼성. 그리고 그 기적을 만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참으로 고맙습니다. 당신들이 보여준 것은 배터리가 아니라 인간이 가야 할 올바른 길이었고 위대한 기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당신들이 진정한